야, 진짜 화력 죽인다. 그지 여보?
응.
자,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은요, 솔림 농원의 자존심. 아, 솔림 농원의 대표. 아, 대표는 아니지 여보.
대표는 아니지.
어, 음, 대표는 조그만 거 하나 있지. 자, 솔림 농원의 자존심. 자, 괴물 화목 난로를 보고 있습니다. 야, 지금요, 저 불기둥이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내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뜨뜻해, 여기까지.
자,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지금 여기 몇 미터요? 어.
아, 또 밤낮 기온차가 슬슬 떨어지고 비도 슬슬 내리고, 아, 벌써 올 한 해가 거의 다 갑니다. 자, 왜냐면은 논바닥에 있는 벼들을 슬슬 비고 있고요. 자, 올해 마무리 농사인 거의 마무리. 자, 마늘이, 마늘, 마무리? 마늘이 조금 더 늦기는 하는데, 자, 올해 마무리 채소, 배추, 김장배추, 김장무, 자, 그런 거를 다 거의 이제 심었고요. 이제 올해가 또 저물어 갑니다. 자, 그래서, 아, 또 화목 난로를, 아, 만들었는데요. 자, 이거는 괴물 화목 난로입니다. 자, 무게가 거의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 나고요. 아, 공장 거의 한 백 평에서 삼백 평까지는 거의, 어, 커버를 할 수 있는 괴물 난로입니다.
어우, 더워. 어우.
자, 지금 제가 일, 이, 이 한 이 점 오 미터 떨어져 있는데도요, 열기가 어마어마하고.
어, 더워, 더워, 여기까지. 아우. 여보, 이게, 이게 무슨 이 점 오요. 삼 미터는 넘겠다.
아니야, 삼 미터 안 돼. 거짓말 때리지 마. 이천오백 개 안 돼.
거짓말 세리기 뭐 진짜 여기 나이는 삼 미터요.
어, 이, 이, 이 점 오 조금 안 돼. 자, 완전 괴물 난로고요. 자, 공장에서는 한 백 평에서 한 거의 한 삼백 평까지는, 삼백 평이 뜨뜻해지는 않아도요, 냉기는 쭉 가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지난해에는 여기 동그란 걸로 만들었다가, 여기도 동그란 걸로 만들었다가, 또 여기는 네모난 걸로 만들었다가 동그란 걸로 만들었다가 했는데요, 최종적으로 그냥 사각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우, 더워. 아우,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은데.
자, 보시면은, 어, 불이 여기서 떼는데요, 이거는 거꾸로, 거꾸로도 태우고, 시거번 방식인가? 그걸로도 태우고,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태울 수 있는데요, 불이 잘 붙으면은 거꾸로 난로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여기, 어우, 불 봐, 불 앉아봐.
아우, 여보, 자기 가까이 갈 수 있어?
아, 나 앉아, 앉아, 그냥 앉아.
아우, 난 진짜 가까이 가기가 싫은데.
자, 여기 큰 게요, 연소실입니다. 완전 고열 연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거는 좀 이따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요. 자, 불이 여기에서 최대 막 일 점 이 미터 꺾어줘서 올라가면은 일 점 오 미터 가까이 불이, 불기둥이 쫙 뻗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내열 유리가 두 개가 있는데, 아, 내 자존심에 스크래치 났어. 약간, 어? 끄름이 꼈네요. 자, 불이 여기서 이렇게 쫙 떼지잖아요. 떼지면은 일 차적으로 불이 위로 올라갔다가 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옵니다. 아우, 더워 죽겠네. 자, 일 단에서 한 바퀴 돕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왔다가 불이 다시 일로 올라갔다가 고구마 통을 지나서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쭉 빠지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 난로가 일 패스, 이 패스, 삼 패스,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패스입니다.
어우.
그냥 난로를 빙글빙글 어? 불이 돌기 때문에 불이 최대한 어, 난로에서 열을 흡수해서 공기 대기 중으로 열 발산을 하기 위해서 그냥 불을 그냥 여기서도 두 칸, 여기서도 두 칸, 여기서는 그냥 통으로다가 이렇게 돌렸고요. 자, 여기는 난로가 너무 횟수가 많기 때문에 초기 점화 때 불이 잘 안 붙습니다. 그래갖고 여기 초기 점화 댐퍼, 자, 불 붙일 때는 댐퍼를 열고 난로가 조금 열이 받았다 그러면 댐퍼를 살짝 닫고요. 자, 아우 뜨거워, 아우, 아우 뜨거워.
어우.
자, 여기가 되게 진짜 어마하게 과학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금 아우 너무 뜨겁고
어우.
숨 막혀 죽을 것 같아. 자, 여기 봐봐.
자기, 어우, 겁나게 뜨거울 것 같아.
자, 여기가요 연소실입니다. 연소실인데 요만큼 높이에 이 차 공기 예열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 차 공기 주입구입니다. 지금 안 열어놨죠? 한번 열어볼게요. 한 불 한번 봐봐. 이 차 공기가, 뜨거운 이 차 공기가 들어갑니다.
열었, 열었어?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공기가 쭉 들어가서 이 바닥에서 공기가 뜨거워져 가지고 여기 이쪽 불 나가는데 거기에다가 이 차, 이 차 공기를 뿌려줍니다.
더 세졌네.
자, 그러면은 그지, 더 세질 수밖에 없어.
불길이 더 세졌어.
왜냐면은 가스 있잖아, 가스. 연기가 미처 타지 못한 가스가 뜨거운 공기, 유, 유, 유 파이프 있잖아. 요, 여기, 아우 뜨거워. 여기 나가는데 밑에서 이 차 공기 뿌려줍니다. 그러면 연기가 미처 못한 가스가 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무, 나무를 아주 적게 들어가게 하고요. 어, 연기를 조금이라도 덜 나게 이 차 연소를 해주는 것입니다.
땀 나는 거 봐.
자, 그리고 아, 여기 한번 보여드려봐. 자, 여기는 화목 투입구 초기 점화 때 여기다가 넣는 거고요. 아, 지금 뜨거워서 더워서 못 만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난로가 어느 정도 뜨거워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불이 쫙 타요. 그러면 여기다가 화목 투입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있는데 여기를 한번 봐봐.
아.
봐봐, 봐봐. 자, 여기 사이에 구멍들이 뚫어져 있습니다. 구멍. 자, 여기 위에 구멍이 뻥뻥뻥 뚫어져 있죠. 자, 그거는 뭐냐면은 어, 진짜 고기능
여보, 좀 떨어져서 말해.
고기능 난로일수록요, 연소실이 뜨거워야 되고 또 공기가 뜨거운 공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자, 일 차 공기를 여기로만 넣어줘요. 여기로만 넣어주면은 공기가 쭉 내려가면서 나무가 불이 탄 데서도 어, 불이, 나무가 타, 잘 타요. 타긴 타는데, 어, 공기가 뜨거운 정도다 그러면 일부터 십까지다 그러면 팔, 구, 팔, 구 정도밖에 공기가 안 달궈지면서 내려가서 나무가 탑니다. 근데 얘를 살짝 닫아주고 여기를 열어주잖아요. 그러면 얘는 일 차 공기, 어, 여기가 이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차 공기 예열통입니다, 이게. 자, 그럼 일 차 공기가 일로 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로 빨려 들어간다. 일로 빨려 들어가서 내려갔다가 여기 이중관을 타고 쭉 올라옵니다. 올라왔다가 저 구멍을 통해서 쭉 내려갑니다. 자, 그래서 나무가 타는 곳에서 뜨거운 공기를 뿌려줘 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완전 연소에 가깝게 어, 난로를 만들었습니다.
어, 미친다. 아, 미쳐. 아우, 어우,
여기는요, 고구마통 두 개 만들었고요.
어우, 잘도 버티고 있어.
여기는 십오에 사십 불고기창 두 개. 자, 그리고 여기는 온도계, 온도계가 지금 사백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우, 사백 도인데, 어우, 뜨겁냐? 아우. 아, 나 가까이 안 갈게요.
자, 나무가, 아, 난로가 오백 킬로그램라고 해도요, 괴물난로라고 했는데 나무가 진짜 괴물처럼 먹냐? 그거는 아닙니다. 일반 드럼통 난로 있잖아요. 드럼통 난로만큼밖에 먹지를, 나무를 소, 소요를 하지 않으면서 열은요, 바깥으로 밖으로 바로 못 나가게 해갖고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려갖고요, 열 효율은 엄청 좋고 나무도 그렇게 많이 타지 않습니다. 자, 이 차 공기도 뿌려주고 일 차 공기도 뜨겁게 해서 나무를 타게 해주고, 자, 그리고 댐퍼를요, 어, 이렇게 줄이고, 자, 일 차 공기 약간 칠, 팔 정도밖에 안 달궈지는 공기를 어느 정도 거의 다 닫거나 이제 상황에 따라 조절을 하고요. 거의 다 닫고요. 여기 일 차 공기를 밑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두 번 데피잖아요. 아주 뜨거운 이제 구, 십 정도로다가 더 뜨거운 공기를 갖다 나무가 타는 곳에 뿌려주는, 얘를 열어주면은요, 가스가 많이 타고 나무 소요가 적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차 공기를 또 뿌려주면서 아주
그거 다 말했어. 대충. 저기 뭐야, 제바지랑 화목도 있고 제바, 저 제바지랑 제 청소랑 그거 얘기해야지.
아, 아, 재청소는요, 여기 예, 예, 화목 테이프를 열어서 그냥 긁어내시면 됩니다.
그런 거.
왜냐면은 밑에 예열, 예열 박스도 이렇게 들어갔고, 저기 가열 쪽으로다가 내화 벽돌도 들어갔고, 그래서 아주 뜨거운, 어, 찬바람이 불필요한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아, 혼수상태 되겠어. 빨리 해!
안 들어가게끔 해서 재바지를 안 만들었고요.
아우, 숨 막혀.
여기 열어서 이렇게 살살 긁어주시면 됩니다.
아유, 숨 막혀. 그리고 저기 저기 이 단 삼 단 제바지 재청소.
아, 그리고요, 아, 많은 분들이 청소는 어떻게 하냐 그래가지고요, 여기, 여기로다가 여기서는 연소실 거 긁어내고, 또 많이 쌓인다 제가 그러면 유리창을 걷어서 해주셔도 되고요. 또 여기 반대쪽에 보면은 재를 볼트를 풀러서 빵꾸가 나요.
아, 안 보여.
그러면 재를 꺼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불이 위로 올라갔다가 일로 갔다가
뚜껑 열면 되지. 아, 그거 그만 얘기하고 얘기했어 아까.
했으니까요. 여기는 청소를 어떻게 했냐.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나 지금 맛, 아우 뜨거.
국어책 읽어?
여기 봐봐.
어. 어.
자, 두 번째 단은 어, 여기 일 단, 이 단으로 돼 있는데요. 어, 여기도 볼트를 풀러서 이렇게 긁어내시면 되고, 마지막 삼 단째도 볼트를 풀러서 재를 이렇게 긁어내시면 됩니다.
거기 제 안 싸요 거기. 아, 더워 죽겠어.
우선 얼고 최대 화력. 나 정신이 없어서 나 어떻게 말을 못하겠습니다.
아우.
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